자, 질문합니다.
삼 번이요.
삼 번이요. 와, 뭐야, 점의 좌표? A, B, C, D? 어, 중점? <clears throat> 어, 좀 생각해봐야 되네? 일단은 대충 찍어볼게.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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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 임의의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하면 무슨 도형이 되니? 이거 아나? 아무 사각형이나 저런 이상한 모양의 사각형도 중점을 연결하면 꼭 이 도형이 됩니다. 혹시 알고 있습니까? 중일 이 학기 때 하지 않니?
음,
어, 평행사변형 무조건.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점의 좌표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중점들을 다 구해서 이 선분, 이 선분, 아, 어, 평행사변이니까 선분 두 개만 구해서 두 배 해버려도 되겠네, 그치? 그런데 난 귀찮아. 그렇게 안 할 거야. 잘 보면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자, 요렇게 했을 때 중점을 연결했죠? 그러면 닮음을 이용하는 거야. 이거와 이거 닮음을 이용하면 요 길이 두 배 한 게 이거야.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도 마찬가지야. 이 길이를 두 배 한 게 이거야. 아, 결국 얘랑 얘랑 합친 게 그냥 이 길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가 있죠? 이렇게 그었을 때 요 놈의 길이랑 요 놈의 길이를 합친 게 요 길이. 그래서 우리는 결국 대각선의 길이 그냥 두 개 더해주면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래서 중점을 다 구해가지고 이 선분들 길이 구하지 말고 그냥 비디 선분의 길이랑 에이씨 선분의 길이랑 요거 두 개만 딱 보여주면은 요 둘레를 그냥 구할 수가 있다. 두 점 사이 거리는 알 수 있으니까 되겠죠? 이 정도면? 되겠죠? 음. 좀 빠른 방법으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겠죠? 중점 다 구해서 선분의 길이 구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자, 또
십일 번.
십일 번 갑니다. 어? 뭐 일 등급 비밀 노트 이거 뭐지? 무슨 비밀이 있을까? 자, 어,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뉜다. 그런데 어, 전체 넓이가 S인데 이 전체 넓이가 요거의 세 배 한 것이다? 그러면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가 이 에이 면적이 돼야지 삼 에이, 세 배가 되는 거죠. 그럼 그 얘기가 결국 무슨 얘기냐면 요거 대 요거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 내분점의 좌표만 찾으면 A와 이 점의 좌표를 가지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겠죠? 아, 물론 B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 이, 이 요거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그럼 내분하는 것은 항상 플러스였죠? 그래서 x좌표 삼분의 y좌표 삼분의 사에서 마이너스 칠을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 다음에 사에서 마이너스 일을 더하니까 삼 되네? 아, 결국 얘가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딱 나오네. 그럼 우리는 이 점과 요거 일, 오 지나죠? 일, 오 요거 두 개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그러면 기울기 이쪽에서 이쪽으로 뺄게. 여기서 요걸 빼면 x의 증가량 이, 여기서 요거 빼면 y의 증가량 사. 그럼 이분의 사니까 기울기는 이가 되겠죠? 그러면 y는 이. 요 점을 지난다라고 하는 게 낫겠네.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아, 또? 없습니까? 구십, 구십일 없어? 구십이, 구십삼. 야, 개념이라서 잘하는 거야? 질문해야 돼, 빨리. 없니? 내가 하나 가르쳐 줄 게 있는데. 어, 구십삼 페이지에 하나 팁으로 조금 들었을 수도 있는데 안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한번 요거 어, 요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거거든. 이 번. 어, 두 가지 표현으로 시험에 출제가 될 겁니다. 어떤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라는 말이 첫 번째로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두 직선의 각의 이등분선이다라는 게 나올 것이고, 그런데 이거 두 개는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럼 같은 거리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그래서 이 자취는 항상 두 개씩 나올 건데, 특이하게도 이런 문제들 <clears throat> 어, 이십사 번 같은 것들. 자, 이십사 번을 잘 봐. 원래 풀이는 너희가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어떤 두 직선이 있겠죠? 각을 이등분한데? 그러면 각을 이등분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많이 하죠. 요거와 요거 같은 거리에 있는 거니까 여기에 어떤 임의한 점을 x, y라고 놔야 되겠죠? 그래서 요 자취를 구해야 되니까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는 식을 많이 할 거야. 그래서 너희는 이렇게 했죠. x, y 놓고 여기에 루트 절대값, 그 다음에 여기에 루트 절대값. 그럼 요거 루트 하니까 이십오 플러스 사니까 이십구죠? 얘도 이십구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그다음에 플러스 삼이고 집어넣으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 되겠죠? 그래서 어? 분모가 똑같네? 약분을 시켰네? 자, 그럼 잘 봅시다. 절대값 논리에 의해서 절대값 A는 절대값 B 이렇게 됐을 때 얘를 푸는 방법은 A라는 것은 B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마이너스 B가 될 수도 있고, 그럼 넘기죠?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영, 넘기면 A 플러스 B는 영 요렇게 되겠죠? 그럼 이런 과정들을 쭉 해서 와야 되는데 이 결과만 놓고 보는 거야. 각을 이등분하거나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가 나왔을 때 한 가지 눈여겨보는 것은 x제곱, 아니, x의 계수, y의 계수를 제곱한 것들이 만약에 이렇게 같다는 것을 머릿속에서 생각할 수 있다면 그냥 우리는 요 두 식을 뭐 할 것이다? 뺀대. 그럼 이쪽 식에서 이쪽 식을 빼는 거야. 그러면 바로 어떤 식이 만들어지니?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육은 영. 그 다음에 이 두 식을 두 번째는 어떻게 됐니? 더하랬죠? 그냥 더하는 거야. 더하면 칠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와이는 영. 그래서 아, 분모가 만약에 똑같아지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두 식을 더하거나 두 식을 뺀 요 두 식이 우리가 찾는 자취의 방정식이다. 그래서 두 식의 합차만 하면 돼. 분모를 머릿속에 탁 넣고 나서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거의 다 객관식으로 나와. 그래서 딱 보고 어? 분모 부분이 똑같네? 두 식을 더하고 두 식을 뺀 게 딱 찾으면 그냥 끝나는 거죠. 근데 원점을 지나는 게 안 된다 했으니까 얘가 안 되고 얘를 찾아야 되겠죠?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겠죠? 특히 자취가 나오면 어려운 문제들이 꽤 많죠. 자취.
이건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 싶었어. 아, 상문제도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상문제가 전부 다 분모가 똑같이 맞춰져. 그럼 두 식을 더하고 빼자. 요것만 딱 생각하면 끝나는 거야. 다른 문제는 혹시 질문 없습니까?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오늘? 딴 건 내가 특별하게 뭔가 얘기할 거는, 아, 요거는 좀 생각, 요거도 요거 너희가 봤겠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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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과 직선 사이 거리에서 특히 이거 많이 사용된다. 점과 지, 두 직선 사이에서 요 개념을 갖다 쓸 수 있는 것은 평행한 두 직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할 때 우리가 보통 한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을 잡아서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했어야 되는데, 공식처럼 해서 만약에 이렇게 일반형 나와 있다. 이게 두 개가 평행하다. 그럼 분모는 오는 게 똑같죠? x계수 제곱하고 y계수 제곱하고. 근데 분자가 상수항의 차의 절대값으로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표준형으로 나오면 우리는 일반형으로 고쳐서 했잖아, 그지? 근데 그렇게도 할 필요 없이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상수항들의 차의 절대값 똑같은 내용이죠. 아, 요거 알아두면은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 등급 팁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은 일 번 개념 풀 때 시험 문제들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이런 것들은 공식을 좀 잘 기억해놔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다 끝났나? 안 되는 거 없어? 못 풀겠는 거? 아니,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오늘. 어, 뭐야. 십 분도 촬영 안 했는데. 끝내? 일단 뭐 우리 오늘 수원 나가고 나서.